예, 몇 년 전에 저희 가정이 미국에서 살 때 워싱턴 DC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백악관과 또 미국 의회 앞에서 사진도 찍고 여러 박물관, DC에 있는 여러 박물관도 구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워싱턴 DC에서 구경을 하다가요, 미 국방부 펜타곤 표지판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요. 그 근처로 차를 타고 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 펜타곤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고요. 외부에서 외부 건물만 이렇게 본 적이 있는데, 미국 국방부 건물을 펜타곤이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이 펜타곤 건물이 오각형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입니다. 영어로 펜타곤은 오각형이라는 뜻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이와 유사한 말이 등장합니다. 2장 1절을 보시면 그 첫 번째 단어가 오순절이라는 말인데, 영어로 보면 Pentecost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Pentecost는요, 헬라어에서 유래한 말인데, 헬라어로 이 오순절은요, 펜테코스테입니다. 헬라어로 이 펜테라는 말은 숫자 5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50번째 되는 날을 펜테코스테라고 하고요. 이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오순절을 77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77 하면 7 곱하기 7 하면 49잖아요. 그래서 오순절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3대 명절을 지켰는데요. 유월절, 초막절, 77절, 오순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되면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 오순절에 77절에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성령 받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님이 하시는 8가지의 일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성령님은 첫 번째로 어떤 일을 하시냐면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베드로도 성령 충만을 받았을 때 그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본문 14절부터 36절은 성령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전한 설교가 기록되고 있는데, 그의 설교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의 설교 전체에 온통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로 가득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22절에는 나사렛 예수라는 말이 등장하고요. 23절과 36절에도 예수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11절에도요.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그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큰 일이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어지는 문맥에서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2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베푸사. 즉 하나님의 큰 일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열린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요, 흔히 성령 충만 받으면 병 고침 받는 것이나 또는 예언의 그런 은사들을 기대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신기한 일을 말하는 것, 그런 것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성령 충만 받으면 방언을 한다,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성령께서 하시는 제일 중요한 일은 이런 것들이 아니라 병고침이나 예언이나 또 방언 같은 이런 것들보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요, 바로 또 다른 보혜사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시면 성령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또 다른 보혜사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바로 첫 번째 보혜사이고, 따라서 성령님은 또 다른 보혜사로서 첫 번째 보혜사이신 예수님의 사역을 계승하고 예수님을 드러내는 분이 바로 성령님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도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이 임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서울신학대학에 박명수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책을 쓰셨습니다. 한국 교회사의 감동적인 이야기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 책에 보면은 연동교회 최초의 장로님이 되신 고찬익 장로님에 대한 그런 기록이 이 책에 등장합니다. 이 고찬익 장로님이라는 분은요, 한국 초대교회 역사 가운데 굉장히 큰 업적을 남기신 장로님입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원래 어떤 출신이냐면 천민 출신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상놈 이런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양반이 있었고 상놈이 있었는데 이 고찬익 장로님은요, 이 양반, 이 상놈 중에서도 최하 그런 신분이어서 천민 신분이었습니다. 그래서요, 그분의 이름 무엇이냐면 가죽신 만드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자신의 신분을 늘 비관하면서 내가 왜 천민으로 태어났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술과 노름으로 세월을 탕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폭력을 가해서 피해를 입혀서 관가에 끌려가서 매도 수차례 맞았다고 합니다. 또 빚을 많이 져가지고 빚 독촉이 심해져서 자살을 기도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천민이었기 때문에 옛날에 천민은 이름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름이 없었습니다. 천민은. 그래서요, 이분은요, 이름이 없었고요, 고씨라고 불렀습니다. 고씨, 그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씨가요, 운명이 바뀌게 되었는데 그 운명이 바뀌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면 이 연동교회의 초대 담임 목사님이었던 게일 선교사님을 만남으로 그분의 삶이 바뀌어졌습니다. 하루는 이 게일 선교사님이 이 고씨를 만나서 전도를 했습니다. 전도를 했는데 어떻게 전도를 했냐면 야곱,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 야곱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 가지고 내 이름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제목의 전도지를 이 게일 선교사님이 이 고씨에게 전해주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전도지를 받고 그날 집으로 갔습니다. 그날 밤에 이 고씨가 밤에 잠을 자는데 꿈을 꾸었는데요. 꿈에 성령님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그에게 꿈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물었냐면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깜짝 놀랐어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 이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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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씨라는 거죠. 고, 고, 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름이 없었기 때문에 고, 고, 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성령님이 꿈에서 두 번째로 똑같이 묻는 거예요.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이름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이름은 저는 고갑니다. 저는 싸움꾼이고 술꾼이고 망나니입니다.
뉘신지 모르겠지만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꿈에서 대답을 하고 울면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나타나더니 이 고씨의 몸을 탁 치면서 말을 하는데 뭐라고 했냐면 이제부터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꿈에서 깨보니까 꿈이죠. 전도지를 읽고 또 읽고 이분이요, 고씨가 성령을 그때 받게 되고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일 선교사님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꿈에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더니 이 게일 선교사님이 이 고씨에게 이름을 지어줬는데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이름은 찬익이 되어라. 고찬익으로 이름을 줬다고 합니다. 찬익이라는 뜻이 뭐냐면 남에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라 라는 그런 뜻으로 찬익, 고찬익으로 이름을 지어줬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 고찬익 장로님은, 고찬익 씨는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자기가 괴롭힌 사람들, 신세진 사람들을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빌고 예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분은요, 전도를 많이 했는데 빈민굴에 가가지고 몸이 불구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 불구니까 교회에 못 오잖아요. 그분들을 업어서 교회에 모시고 왔다고 합니다. 지금은 휠체어가 있고 교통수단, 버스 이런 거 차가 있지만 그때는, 당시에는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다리 불편해서 못 오는 분들, 그분들 다 업어가지고 매주일 와서 예배드리고 또 한자 성경을 가지고 가서 양반들에게 예수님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지 연동교회가 이분의 전도로 인해서 날마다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배움도 없었고요. 가장 낮은 천민 신분이었는데 성령 받고 보니까 그는요, 하나님 앞에 귀한 복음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나중에 그 교회에서, 연동교회에서 장로로 이분이 피택되어서 장로님이 된 후에도 천국 갈 때까지 힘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고 주님 앞에 부름받았다고 합니다. 망나니 술꾼이었습니다. 노름꾼이었습니다. 천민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령 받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이 변화되어졌고 놀라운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요, 새 창조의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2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2절에 보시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이 무엇으로 표현되었습니까? 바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성령은 여러 가지 이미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미지가 있습니까? 성령은요, 물로 표현되기도 하고요, 비둘기로 표현되기도 하고, 불로 표현되기도 하고, 기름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오늘 본문처럼 바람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 중에 성령의 많은 이미지 중에서도요, 이 바람은 성령의 생명 주는 역사, 살리는 역사를 가리키는 이미지입니다. 먼저 창세기 1장을 보시면 성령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 영이라는 말은 루아흐라는 말인데 이 말은 다양한 뜻을 가진 말입니다. 루아흐는요, 성령이라는 뜻도 있고 바람이라는 뜻도 있고 호흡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이 바람 같은 성령님이 어두운 수면 위를 운행하실 때 이 땅 가운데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에스겔서 37장에서도 우리는 성령이 바람으로 표현된 것을 관찰하게 됩니다. 에스겔 37장은요, 마른 뼈 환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골짜기에 수없이 흩어진 마른 뼈를 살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생기였습니다. 에스겔서 37장 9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 구절에 보시면 성령이 바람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먼저 생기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사방에서부터 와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에는요, 사방에서부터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보면 come from the four wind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네 바람으로부터 오다라는 그런 뜻이죠. 즉 여호와의 생기는 네 바람으로부터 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불어서라는 말도 바로 바람이 분다라는 그런 표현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 등장하는 생기도요, 생기도 원문으로 보면 루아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에스겔 37장의 여호와의 생기가 바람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여기 보니까요, 성령의 사역을 바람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마치 바람이 임의로 부는 것과 같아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행전 2장 1절에 성령이 바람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성령의 살리는 역사를 가리키는 표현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바람과 같은 성령이 강림하자 생명을 살리는 새 창조의 역사가 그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41절을 보시면 성령이 임하시게 되니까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즉 거듭나게 된 거죠. 새 창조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세 번째의 일은 바로 교회에 부흥을 주십니다. 본문 41절에 보시면 성령 충만 받은 베드로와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신도의 수가 3,000명이나 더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사람의 숫자는 몇 명이었습니까? 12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자 하루에 3,000명의 성도가 늘어난 것입니다. 120명 모이던 교회가 하루아침에 3,000명이 모이는 교회로 기적적인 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이런 놀라운 전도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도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께로 가게 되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대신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야 성령님이 오시게 되고 제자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명절이 되면 유대인들은요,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는데 기록에 따르면 그때 모인 숫자가 4만 명에서 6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천 명이 믿었다는 말은요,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 중에서 약 10%가 그때 믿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성령은 폭발적인 전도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용현동 교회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성령님은 제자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원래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소심하고 두려워하고 말과 생각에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게 되니까 그들은 용기를 가지게 되었고 확신에 가득 찼으며 지혜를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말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감동을 받았고 마음의 찔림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말의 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에서 말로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회사에서 다니시면서 프리젠테이션 이런 거 하시지 않습니까? 그 말로 하는 거죠. 이 외에도 직장 생활에 말의 지혜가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TV에서도 그렇죠. 연예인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연예인 유재석, 그죠? 유재석 잘 나가는 연예인이지 않습니까? 그가 그렇게 잘 나가는 이유가 뭡니까? 말을 잘하니까, 말의 달인이니까 이 유재석은요, 모든 오락 프로그램을 석권하는 그런 연예인이 되었습니다. 이만큼 말이 중요한 거죠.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말 한마디로 얼마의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말 한마디가 그렇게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루터 킹 목사님도요, 자신의 그 유명한 연설이지 않습니까? I have dream 이라는 연설을 통해 가지고 그 연설 하나로 사람들을 감동시켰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마침내 이 인종차별 문제를 미국에서 해결을 했습니다. 이처럼 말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좋은 연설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움직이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교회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지혜의 말, 은혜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은 공동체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잠언 25장 11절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우리 모두가 경우에 합당한 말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은혜로운 말, 칭찬하는 말, 살려주는 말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반대로요, 불만하는 말, 험담의 말, 욕설, 거친 말, 공동체 가운데 그런 말 하게 되면요, 그 공동체는 죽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는 살리는 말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로 성령님은 언어의 능력을 주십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은 성령 충만 받은 제자들이 자기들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게 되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어떻게 그 사람들은 제자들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구약에도 보면요, 사사기 12장에 보시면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구별하는 방법이 등장합니다. 그게 뭘까요? 그들의 발음을 통해서 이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을 구별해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십볼렛이라는 발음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에게 십볼렛 발음해봐 해가지고 만약에 제대로 발음 못하면 그 자리에서 딱 죽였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각 지역마다 조금씩 발음이 달랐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사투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발음을 듣고 아, 저 사람 대구 출신이네, 저 사람 해남 출신이네, 우리는 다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갈릴리 사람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말했다는 사실입니다. 9절과 10절에 보시면 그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총 15개 지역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는 애굽 사람도 있고 로마 사람도 있고 유대 사람도 있었습니다. 즉 이 120명의 제자들은요, 애굽의 언어인 콥틱어, 로마 사람들이 사용했던 라틴어, 유대 사람들이 사용했던 아람어를 구사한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특별히 갈릴리 사람들은요, 갈릴리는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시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 사람들은 교육을 많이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교육받지 못한 갈릴리인들이 콥틱어를 말하고 라틴어를 알 턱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런 외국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창세기 11장에 등장하는 바벨탑 사건과 관계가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 여러분 아시죠? 바벨탑 사건 이전에는 온 세상의 언어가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가 서로 한 언어로 소통하고 그 덕에 바벨탑을 높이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들을 심판하시되 그 심판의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셔서 서로 의사소통하지 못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요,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흩어진 여러 언어를 하나로 모으고 회복하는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서로 알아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서로 의사소통하게 된 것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강경화 그죠? 외교부 장관이 대한민국 외교관들에 대해서 영어 실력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그렇게 지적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영어 공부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합니까? 그런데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영어를 여전히 잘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성령님은 외국어를 공부한 적도 없는 제자들에게 외국어를 마음껏 구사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특별히 언어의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국어를 공부하십니까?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성령님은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바벨탑 사건을 정반대로 돌이킨 사건입니다. 즉 흩어진 사람들이 사람들의 언어를 모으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다시 모여 연합하도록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연합과 하나됨의 영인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할 때 세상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고 남북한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용현동 교회도 성령 충만할 때 마음이 하나 되고 뜻이 하나 되고 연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덟 번째로 성령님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능력을 주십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요, 성막을 만드는 능력을 성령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복잡한 이 성막을 만들 수 있는 지혜와 손재주, 기술을 성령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삼손에게는 괴력을 주셨고요, 다윗에게는 악기 연주할 수 있는 능력, 또 아름다운 찬양시를 작곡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셨고요, 솔로몬에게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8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이 있죠. 어떻게 그러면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할 수 있는가? 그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세 가지의 비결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 충만할 수 있는 방법은요, 함께 모일 때 성령이 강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였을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그때 성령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성령 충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제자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을 때 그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우리 용현동 교회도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씀으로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회개할 때 성령 충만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장 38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개할 때 성령 충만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등학생이 있었는데요. 아버지, 어머니 잔소리가 싫어서 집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가출을 한 것입니다. 어머니가 기가 막혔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가출을 했으니까요. 어머니가 한 달 동안 수소문을 해서 겨우 아들이 있는 집을 찾았다고 합니다. 가보니까 이 계단에 밑에 조그만 방 하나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아들이 자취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없을 때요, 그 방에 들어가 봤더니 방 안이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냉장고는 텅텅 비어 있었고요. 옷은 여기저기 벗어 던져져 있고, 그래서 어머니가 어떻게 했을까요? 하루 종일 그 아들의 방을 다 청소를 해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텅 비어있는 냉장고를 음식으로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머니가 한 가지 한 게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냉장고 벽에다가 그 아들의 100일 사진을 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100일, 아들의 100일 때 이 100일 된 아기를 업고 안고 너무 좋아하는 그 어머니의 사진, 그것을 그 냉장고에다 붙여 두었다고 합니다. 아들이 집으로 저녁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을 보고 <clears throat> 아들이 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머니가 지금도 자기를 그렇게 집 나가고 가출하는 그런 아들인데도 아직까지도 자신을 어머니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이 아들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 아들이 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출한 아들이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마치 이 어머니와 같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각 사람을 누구보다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많은 죄를 범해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 어머니와 같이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용현동 교회가 함께 모여 예배하며 또 기도하며 회개함으로 성령 충만함 받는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